자, 이제 실적 브리핑으로 넘어갔다가 월가 이슈로 갈게요.
예. 먼저 하시죠. 예, 예.
근데 이제는 뭐 기업들의 실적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고르고 고를 수밖에 없는 뭐 이런 상황인데요. 오늘 4개 기업 그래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일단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한 마이크로소프트와 구글, 그러니까 알파벳이 있고요. 개장 시점에서 그러니까 오전에 발표했던 이제 코카콜라와 제너럴 모터스, GM 이렇게 네 기업인데요. 일단 팩트셋에서는 25일 오전까지 실적 발표한 기업의 이제 71%의 이제 주당 순이익 EPS가 시장의 예상치를 좀 웃돌았다. 뭐 지금 양호한 실적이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사실 이제 핵심은 빅테크들의 실적입니다. 왜냐하면 이들의 어떤 규모라던가 시가총액 비중이라던가를 고려할 때 빅테크의 실적에 따라서 시장의 향방이 결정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근데 이제 오늘 첫 개시는 좀 뭔가 불안하게 시작을 했습니다. 일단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매출액과 주당순이익은 모두 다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았습니다. 그래서 이제 장중에는 1.4% 정도 상승이었는데 시간 외에서 이제 6.7%, 7% 가까운 급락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. 왜? 라고 이유를 좀 봤더니 일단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성장 동력이라고 할 수 있는 클라우드 부문의 매출이 일단 예상치를 좀 밑돌았고요. 그리고 2분기 가이던스, 지금 실적 발표한 게 2023 회계연도 1분기였는데 2분기 가이던스, 매출 가이던스가 지금 시장에서 예상하는 것보다 크게 미치지 못하는 뭐 이런 수준으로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2분기 매출 약 528억 정도, 8억 달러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이게 지금 시장에서는 560억 달러니까 차이가 지금 꽤 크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많이 우려로 좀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은 뭐 매출과 주당순이익 모두가 다 시장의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. 그러면서 시간외 거래에서 이 구글 역시도 알파벳 역시도 7% 가까운 급락을 보이고 있는데요. 문제는 지금 광고 매출이 많이 좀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좀 나왔습니다. 게다가 얘네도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게 적자폭이 더 확대된 것으로 좀 집계가 됐거든요. 그래서 이 구글 같은 경우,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매출 성장률이 지금 6% 정도로 나오고 있는데 이게 코로나19 초창기를 제외했을 때 2013년 이후 이게 9년 만에 최저 성장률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지금 우려를 많이 좀 키우고 있다. 그래서 빅테크 실적의 첫 출발이 좀 불안하다. 이게 내일까지 이제 봐야 될 텐데 내일도 불안해지면은 뭔가 시장의 우려가 커질 것이고 뭔가 이게 반등이 나온다면은 뭐 또 좀 우려가 잠재워질 텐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는 좀 저희가 예의주시해야 될 것 같고요.
코카콜라와 GM은 거의 이보다 좋을 수는 없다였던 것 같습니다. 일단 코카콜라는 시장의 예상치를 다 웃도는 실적에다가 가이던스마저 상향을 했어요. 올 연간 실적 가이던스도 상향을 했고, 다만 이제 인플레라던가 달러 강세가 우리에게 좀 영향을 미칠 것 같다라면서 내년 전망치는 좀 제시를 하지 않은 걸로 좀 나오고 있는데요. 네, 우리가 펩시 때도 그랬지만 역시 이 음료나 이쪽은 여전히 소비재 쪽은 여전히 좋더라라는 거 확인이 됐고, GM도 실적 괜찮았고요. 또 뭐라고 했냐면 수요가 여전히 좀 견고해라고 하면서 실적 가이던스를 GM도 높였거든요. 그래서 이러한 자신감들을 좀 내비치고 있어서 지금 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.
다 예상한 대로죠, 사실은.
아, 그런가요?
빅테크 전망이 좋다고 생각하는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.
아, 그런가?
어제 애플도 얘기했지만, 예, 그래서 뭐 눈높이 낮춘 뭐 이번 분기 실적은 뭐 시장을 비트하냐, 그걸 밑도냐, 사실 그거는 중요치 않고 전망으로 보면 빅테크는 다 안 좋게 얘기할 건 뭐 누구나 다 알던 거였고요.
그렇죠. 네.
예, 뭐 필수 소비재나 뭐 전기차 관련된 업종이나 에너지 관련 업종은 좋게 얘기할 거면 누구나 예상했기 때문에 사실은 개별 종목 투자자들은 뭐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으나 시장 전체로 보면 저게 악재가 되지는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사실은 들어요.
시장 전반으로 보면
그러니까 평균적으로 얼마 뭐 그 이익이 올라갔느냐는 중요하겠지만 뭐 개별 기업의 뭐 테크 기업은 예상했던 뭐 전망 악화니까요. 예.
네, 네, 네. 또 이런 또 해석도 가능하겠습니다.
예, 예.